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을 것이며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당신이 날 믿고 평생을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언제나 안길 수 있는 당신의 안식처가 되어 늘 당신 뒤에 서 있겠습니다. 당신을 영원히 사랑하고 당신만을 위하며 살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오일 신랑 이정윤.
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시간뿐만 아니라 힘들고 지쳐 아플 때도 언제나 나의 곁에서 사랑으로 굳게 지켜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아파하며 두 손 마주잡고 있던 날들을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오일 신부 이진아.
정윤아, 앞으로 한 가정을 이끌어가는 가장으로서 때로는 힘들 때도 있겠지만 좋을 일이 더 많단다. 사랑스러운 우리 딸 진아야, 어릴 때 대청댐 광장에서 아장아장 걸으며 아빠 뒤를 따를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결혼을 하게 되었구나. 이제 사랑하는 정윤이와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서로를 믿고 배려하며 매사에 지혜롭게 살아가거라. 그리고 항상 웃음을 잃지 말고 행복한 결혼이 되도록 노력하거라. 사랑스러운 우리 딸, 우리 사이 진심으로 결혼을 축하한다.
이제 신랑 이정윤 군과 신부 이진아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불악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오일 신랑 아버지 이정재.